안녕하세요. 임영웅님이 지난 7월 2일이죠. 네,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노래는 나의 인생. 네, 이미자님의 노래였죠. 그 노래가 벌써 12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. 이렇게 빠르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뭘까? 좀 생각을 해봤더니만은 이 노래가 가사말과 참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사말이 대부분의 어떤 그 인생을 이야기한다든지 또는 아픔을 이야기한다든지 사랑의 시련을 이야기한다든지 하는데, 이 노래는 나의 인생은 이 노래 가사말이 임영웅님의 노래 인생을 이야기를 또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1000만 뷰, 지금 1200만 뷰까지 올라가지 않나 싶습니다. 한번 가사말을 보면은 이렇습니다. 네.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 외로운 길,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. 여기다가 임영웅님만 대비하면은 바로 임영웅의 노래 인생이 되는 것 같아요. 관련해서 네, 지금 이게 어디죠? 네, 스타뉴스에서 이렇게 기사를 써놨습니다. 노래는 나의 인생 1200만 뷰, 참 예쁘고 고마운 가수 하는데, 노래는 나의 인생에서 감성장인 면모를 더욱 빛냈다. 임영웅은 달콤하면서도 묵직하게 무대를 펼쳐나가면서 또 하나의 임영웅 장르를 만들어냈다. 그리고 곡 막바지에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. 여기 부분에 대해서 외치듯 노래하는 부분. 지금까지 임영웅의 노래 인생과 오버랩되면서 깊고 진한 감성이 감동을 안겼다. 가슴 뭉클한 무대다. 이렇게 표현하는데요. 지금 그때의 이미지를 지금 캡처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비를 맞으며 험한 길 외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. 지금 나 여기 있네. 지금 나 무명 시절 거치고 어려운 일을 겪고 또 이렇게 서울로 상경해서 여기 미스터트롯 진으로 당당히 왔다. 이제는 이걸 보면서 제가 보기에는 팬들이 이제는 임영웅도 이제 꽃길만 걸어라 이런 의미로 응원의 이 노래를 들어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지금 제가 원래 이 1000만 뷰, 1200만 뷰 잘 이렇게 리뷰 잘 안 하는데 막상 이걸 탁 들어보니까 아, 남다른 것 같아요.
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들어도 들어도 끊임없이 듣게 되는가? 이 가사말이 바로 임영웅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임영웅의 과거, 임영웅의 현재, 임영웅의 미래까지를 이야기하고 있다 보니까는 더더욱 응원의 메시지로, 앞으로 임영웅은 이 지나간 것에 대해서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앞으로 꽃길만 걸어라. 이런 내가 좋아하는 가수 임영웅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이게 1000만 뷰 돌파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또 감동에 빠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간단하게나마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